어둠, 어둠. 물 마십니다. 산책 나가는 줄 알고. 이 영리한 녀석. 저 보세요. 이제 산책 나갈 수 있다는 걸 알고 물을 실컷 마시는 모습. 진짜 대단합니다. 산책 가야죠. 아이, 누가 이래 얄궂게 해놨냐. 아, 진짜 사람들 가지각색이다, 가지각색. 일로와. 소변이 되게 급했던 것 같아요. 그 소변의 생리 현상을 참고 저한테 달려오는 거 보세요. 제가 딱 소리 내니까. <clears throat> 어둠, 어둠이 내리는 밤. <clears throat> 제 딸아이하고 제가 만든 한 소절 노래입니다. 어둠, 어둠, 어둠이 내리는 밤. <coughs> 와, 이거 잡초 보세요, 잡초. <laughs> 저만 합니다, 잡초가. 키가. <coughs> 추석 연휴도 다 갔네요. 다 갔어요, 다 갔어. 이제 또 출근해야죠. 출근하려고 하니까 또 이 불안장애 증상이 또 살살 고개를 치켜드네요.
제가 20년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오래 쉬면 쉴수록 직장을 다시 가기에는 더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래 쉬면 쉴수록 하여튼 다시 직장 가면 더 힘들어요. 영도는 또 이 산책이 끝나면 또 바로 사무실로 뛰어 들어가겠죠. 제가 며칠 전에 회사 와서 영도 밥 주러 와서 보고서를 좀 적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일주일에 회의를 3개 들어가거든요. 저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회의가 다 있어요. 그것도 사장님 주관, 주최자는 사장님. 보통 부서장들은 일주일에 회의를 작게는 3개, 많게는 5개 들어갑니다. 정상은 아니죠, 솔직히. 솔직히 정상은 아니죠. 그러니까 어떤 옷이 했으면 수면제를 먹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고, 심각한 문제죠, 문제. 그렇게 쪼우고 채찍질 해야만 사람들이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니까 머릿속에 든 생각은 너무 옛날 약간 구시대적인 발상이죠. 사람들 너무 좋아요. 회의를 그래 많이 한다는 자체가 쪼는 겁니다. 쪼는 거. 미치려고 하죠, 관리자들이.
영도. 어우, 점프. <clears throat> 왜? 가자. 뭘 망설이는데, 영도? 어? 뭘 자꾸 망설이는 것 같은데? 아, 윌든이라는 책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책을 보면 이 물질만, 사람에게 도대체 왜 그렇게 많은 돈과 뭐 땅이 필요한가, 이제 뭐 그런 책인데, 어떤 한 사람이 숲에 들어가가지고 자급자족하면서 진짜 최소한의 돈만으로 몇 년을 살고 나오는 책인데, 진짜 사람에게 그렇게 많은 물건과 돈이 필요할까요? 그렇게 많은 물질이 필요한가, 이제 그런 책인데, 뭐 명작이죠, 명작. 완독은 못했어요. 생각보다 책이 <laughs> 완독하기는 힘든 책이래요. 그리고 책을 볼 시간도 잘 안 나요. 이번 추석 때 책을 한 권 잡았는데 약 한 537페이지 정도 되는 책을 잡았는데, 와, 그 책을 제가 8일 만에 봤어요. 8일 만에. 보통 뭐 옛날에는 책을 한번 읽으면 그 책을 끝까지 볼 때까지는 딴짓을 안 했는데, 밥 먹는 것도 제끼고 책을 보고 할 정도로 책을 좋아했는데, 이제 집중력도 안 되고, 집중력도 그렇게 안 되고, 그리고 딸아이가 그렇게 책만 보게 놔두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책 한 권을 보려고 해도 참 힘드네요. 보통 책 한 권 잡으면 그 책 끝까지 볼 때까지는 딴짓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또 중간에 방해받는 것도 안 좋아하고. 영도야, 올라가서 밀크 한잔하고 밥 먹자. 또 준비합니다. 슬슬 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착하지. 일단 관절하고 눈에 좋은 밀크부터 한 잔 또 먹이겠습니다. 덥지 영도. 일로. 응? 마셔, 마셔. 마셔. 맨날 산책하고 먹이고 똑같은 영상이라 지겨우시죠? 근데 이게 일상입니다, 사실. 조회수를 늘리기 위해서 억지로 뭘 자꾸 하는 건 옛날에 많이 했어요. 초창기 때 많이 했는데 이제 너무 많은 걸 찍었고 그냥 일상을 자꾸 찍고 있네요, 제가.
우유 좋아하네요, 영도. 어릴 때 먹이고 몇 년 동안 안 먹였는데 되게 좋아하네요, 우유를. 이걸 되게 좋아해요, 팬밀크. 어이구, 한 걸 그냥 뚝딱 해버리네.